자, 이제 시작이에요. 설명은 길게 할 건데 문제는 진짜 빨리 풀려. 근데 이걸 꼭 들어놔야 돼. 왜 이렇게 되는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지? 잘 들어라, 지금부터. 피곤하다 생각하면 안 돼. 행복하다 생각해라. 지금부터. 자, 자, 잘 봐요. 이거 올려줘. 이거, 이거 당첨금. 자, 우리가 이제 추첨을 할 거야. 우리 열, 열두 명 중에서 내가 막 이렇게 막 무슨 추첨권 이렇게 돌렸어. 그래서 이름이 나오면은 일 등한테 오만 원을 줄 거예요. 이 등한테 만 원, 삼 등한테는 이천 원을 줄 거야.
와. 떨어지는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뽑았을 때 내가 뽑혔을 거라고 기대되는 돈이 있겠죠. 이게 아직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 이렇게 막 굴렸을 때 한 그냥 대충 이렇게 잡으면은 내한테 받아 떨어질 만한 기대되는 금액이 있다고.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
아.
오만 원이죠.
아니지.
왜요? 저 일 등을 한
아니에요.
아니지. 오만 원 너무 작은 수잖아. 자, 쉽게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면은 동전을 던졌어. 동전 앞면이 나오면은 내가 백 원 줄게 이렇게 했어.
와, 감사.
뒷면, 뒷면 나오면은 안 줄 거야 라고 했어. 됐나? 내한테 기대되는 값이 얼마라고 해야 되게 이때는?
백 원.
오십 원이래.
아, 네.
왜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나?
평균.
평균이야, 평균.
기대인데요.
그래! 기대되는 게 오십 원인 거야. 백 원이라고 단정할 수도 없고 영 원이라고 단정할 수도 없잖아. 내 기대 오십 원. <laughs> 이해가 나 이거?
쌤, 그 기대가 무슨 뜻이에요?
이해가 나? 기대하다. 봐.
익숙해.
그래, expectation이야 진짜로 이거. 진짜야.
기대.
내 기대, 내 기대, 내 기대.
근데 왜 오십 원밖에 안 해요?
백 원 빵 원이니까.
그냥 모르면 가만히 있으면 일단.
아니야, 쟤 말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
왜 저거
앞면을 뒤집었어. 야, 보라고 지금.
근데 오십 원 아예 못 나오잖아요. 근데 오십 원인데.
근데 기대값이 오십 원이야. 무슨 얘기냐면 백 원이라고 기대할 수도 없고 영 원이라고 기대할 수도 없잖아.
백 원도 나올 수 있고 영 원이라고 나올 수 있고. 백 원이나 영 원. 아니 근데 오십 원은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하자 그러면.
네가 쏘아 올렸다. 이 작은 공을.
이해시키기 되게 힘드네.
바로
이게 너무 극단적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야, 동전, 야, 씨, 들어.
그럼 네.
동전 앞면 나오면은 오십 원 줄게. 동전 뒷면, 야.
말고 했잖아요. 땀을 왜 흘려?
동전 뒷면 나오면은
이십 원.
아니, 오십 원 줄게.
네? 그럼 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이죠.
네.
당연히 오십 원.
평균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너가 한 명은 막 백 점 나오고 한 명 빵 점 나왔어. 내 평균 가면 오십 점이라는 성적이 나와 있죠.
네.
맞아? 그럼 너는 그냥 오십 점들인 거야. 다 같이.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 그냥 똑같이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얘는 칠십 점, 팔십 점, 구십 점, 백 점, 빵 점.
어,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팔십 점, 구십 점 해가지고 평균이 칠십칠 점, 칠십칠 점 오 점이 나왔어.
몇 빵점이야?
칠십칠 점 오 점이 나왔다고. 그 칠십칠 점 오 점이 의미하는 거는 아무나 잡으면 한 칠십칠 점 오 점쯤 되네라고 하는 거야.
빵점이?
이해가나? 아직 안 가나?
돼요.
가긴 가요.
대충 가죠? 느낌 알아라. 느낌 알면 돼요.
그럼 아까 그 백 원, 영 원은 진짜 오십 원이에요?
그럼 진짜 지금 내가 가짜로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 이게 백 원이야 영 원이잖아. 어쨌든 평균이 오십이잖아요. 무슨 결과가 나오든 한 오십쯤 기대해야겠다라고 할 수 있다고.
아.
이해가나? 어, 이제 됐나 보다. 자, 그래서 이제 간다 봐라. 일 등 오만 원 줄 거야. 그게 총 두 명이에요. 두 명. 만 원 줄 거야. 세 명이에요. 이 지하에. 이천 원 다섯 명이고 빵원 열 명이야. 총 스무 명을 내가 추첨을 이제 시작했어.
네.
됐어? 그럼 나의 기대값은 이 아이의 평균들이죠. 야이야. <laughs> 맞지?
예.
아, 유튜브에 올려.
그럼 오만 원에다가 오만이 몇, 몇 장이야? 그 다음에 만 원이 몇 장이야? 나 지금 평균 가는 중이다.
세장.
그 다음 이천 원이 몇 장이야?
다섯 장.
어, 다섯 장이야. 지금 엄청나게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 제발 좀 잘 봐라. 이걸 다 더해야 되지. 다 더해야 되지. 다 더하고 뭘로 나눈 게 평균인데?
네.
이십.
이십.
이십으로 나눈 게 평균이란 말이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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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 구했더니 뭐가 나왔대? 칠천 원이 나왔대.
칠천 원.
음. 그럼 내, 내가 여기서 아무 데나 추첨을 했을 때 내가 기대되는 값은 칠천 원인 거야. 이해가 나? 그게 기대값이에요. 다시 말하면 기대값은 평균이랑 똑같은 얘기야. 이해가요? 지금부터 평균을 기대값, 아까 성경이가 뭐라 했죠?
Expect.
그치? 그 기대값이 expectation이고 이게 x고 평균은 영어로 mean이에요, mean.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얘기야.
처음 알았어.
평균이나 기대값이나 똑같은 용어예요. 요렇게 써져 있으면 평균 구하라는 거야. 요렇게 써져 있으면 평균 구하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근데 내가 지금 평균을 구하는 중인데 칠천이 나왔어. 봐. 우리가 방금 확률 분포표를 보고 왔죠? 확률 분포표를 보고 왔죠? 보고 있나? 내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오천에다가 쌤이 요렇게 하트로 이제 찢을게. 세 개짜리 이렇게 하트로.
오천 원, 천 원, 오천.
뭐? 오만 원. 뭐 분의 뭐야?
이십 분.
이십분의 이라고 쓸 수 있지 않아? 지금 엄청나게 나오는 준비를 하고 있어. 잘 봤어.
왜 약분 안 해요?
내 맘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만 곱하기 뭐라 할 수 있어?
이십분의 삼,
이십분의 삼.
자, 더하기 여기는 이천 곱하기 뭐라 할 수 있어?
이십분의 오.
자, 대박이다.
오, 확률.
확률 분포표만 있으면 평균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요. 이거랑 이게 나올 확률을 곱하고 이거잖아. 오만 곱하기 이십분의 이라는 게 이거랑 이거 곱한 거잖아. 얘가 나올 확률을 곱하고 더하기 얘랑 이거 나올 확률을 또 곱하고 더하기 얘랑 얘가 나올 확률을 곱해서 더하면 그게 평균이야. 멋지지 않나?
멋지다.
무슨 반응이야 이거?
당연하대요.
당연한 당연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게 얼마나 아이씨. 당연하지? 내려라 이제. 자, 자. 왜?
너무 더워요.
어쩔 수 없어.
나갔다 올래?
자, 잘 봐. 그럼 쌤이 아까 방금 그거 한 걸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예를 들면 확률 변수 한번 배워봅시다. 음... 밑으로 쭉 내려가. 다, 이거 다 증명해야 된다. 다 되겠다. 쭉 내려. 문제를 보고 그러면. 자, 올려, 올려, 올려. 자, 계산에
계산?
계산스.
계산. 계산에 혁신이 일어나는 거야. 잘 봐. 확률 분포표죠. 확률 변수가 영, 삼, 육, 구가 존재하고 그때 확률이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삼분의 일, 육분의 일 나와 있는 상황이야. 이때 내보고 이엑스를 구하래. 저 뭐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평균 얘기하는 거야.
평균.
기대값이라고도 해요. 이해가 나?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얘가 나올 확률, 얘가 나올 변수랑 이걸 곱하는 거야. 영 곱하기 뭐래라고? 삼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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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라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뭐야?
이분의 일,
삼분의 이분의
그치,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뭐야?
이,
이,
이죠. 얘랑 얘랑 곱하면 뭐죠?
이분의 사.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지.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나오게?
평균.
평균.
이게 평균인 거야. 너무 쉽잖아요? 얘가 뭐야? 너 빵 되는 거야.
사.
이건 사. 이해갔어?
네.
자, 지금부터 평균 이렇게 구하는 거야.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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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평균 나오는 거야. 그럼 내가 조금 딴 얘기 해볼게.
쟤, 쟤는요?
뭐?
V는요?
그 지금 좀 이따 얘기할 거야. <laughs> V.
안 배웠잖아.
V. 자, 쌤이 이엑스를 했다 칩시다. 이엑스, 이엑스! 이거 뭐야 이거?
영, 육, 십이, 십팔,
영 되죠? 이거 뭐야? 육 되죠? 이거 뭐야? 십이 되죠? 이거 뭐야? 십팔 되죠? 그럼 내가 만약에 이엑스가 아니라 이 이엑스를 구했다고 했다 칠게요. 그럼 또 어떻게 구하면 되게? 얘랑 이거 곱하면 된 거야.
얘랑
얘랑 곱하면 뭐야? 영!
영, 일, 사, 삼, 팔.
얘랑 얘랑 곱하면 일 더하기 이거 곱하면 뭐야? 사 더하기 와, 몇인데 이거? 팔이 평균이 되는 건 거야.
두배 됐다.
이거 얼마나 그래. 그것도 조금 이따 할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평균 이제 이렇게 구할 거야. 자, 지금부터 조금 어려워진다. 다시 올려.
진짜 궁금한데 삼 번 어떻게 읽어요?
시그마.
어? 에?
시그마라 읽어요. 자, 더 올려.
왜? 시그마니까.
너한테 면서 너무 좋아.
이제 나오니까 좀 조용히 좀 해볼래? 다시 내려. 그 분산이라 그 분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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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평균으로는 데이터를 비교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 집단을 그 누구 하나 만약에 내가 뭐 얘네가 아무나 잡아냈을 때 몇 점 정도 될란가 하면 평균이 가능하겠죠. 맞아. 근데 평균도 사실 신뢰할 수 있는 값도 아닌데 만약에 내가 너희랑 다른 반을 비교할 거야. 집단이 두 개란 얘기야. 너희 반이랑 다른 반을 비교할 거야. 그럼 평균이 예를 들어서 너거도 사십 점, 오십 점, 육십 점을 받아서 평균 몇이죠? 평균이 몇이야?
오십.
오십이지. 알지?
네.
응, 깜짝이야. 그럼 삼십 점, 오십 점, 칠십 점을 받은 애들도 몇 점이야?
오십 점.
자, 이 집단과 이 집단 나 비교하고 싶어. 이 집, 으이씨. 이 집단이랑 이 집단이랑 비교하고 싶어요? 그럼 평균만으로 지금 비교가 가능해?
아니요.
지금 똑같다고 봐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얘네는 평균에 몰려있고 얘네는 오히려 조금 더 퍼져 있죠. 그걸 비교하고 싶어. 그걸 무슨 수치로 내가 비교하고 싶어. 그게 분산이에요. 이해가 나? 분산이라는 거는 평균에서 얼만큼 흩어져 있는지 정도를 숫자로 표현해내는 거야. 이해갔어? 자, 분산은 말이야 얘들아. 중국 사람이 만들어냈어. 이거 안 할래 했는데. 신기하지? 분산 중국 사람이 만들어낸 거야.
왜요?
그럴 것 같지 않아?
아니요.
어 그래? 중, 중국에 있는 수학자가 분산을 개발해냈어.
중국에도 수학자가 있었어요.
많지 그럼! <laughs> 이름이 뭐냐면 이름이 뭐냐면 이름이 뭐냐면 분제뽕.
분산.
분제뽕이 만들었어요. 분제뽕.
아니 그거야. 번재평. 번재평이 만들었어요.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편차
웃어주면 안 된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야. 알겠나? 분산 누가 만들었다고?
이제
어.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인 거야. 이해가 나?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럼 편차는 뭐야? 편차는?
진짜 있는 사람이야. 진짜.
모르게 나도. 네. 편차가 뭐게? 야!
차이.
차이야, 차이!
깜짝이야.
편차는 변평이야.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야.
네.
자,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야. 이해가 나? 무슨 얘기냐면 얘 평균이 지금 몇인데?
오십.
오십이잖아. 편차는 내가 평균에서 얼만큼 멀리 떨어져 있냐를 계산하는 거예요. 이해갔어? 내가 사십 점짜리야. 평균 지금 몇 점 나왔어? 오십 점이잖아.
오십.
내가 십 점 못했잖아. 마이너스 십인 거야. 사십에서 오십을 빼라고. 평균을 빼라고. 마이너스 십 나오죠. 아, 편차를 보면 내가 이만큼 못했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갔음? 그 다음에 얘는 평균 그대로지. 그럼 편차가 몇인 거야?
영,
영이야. 그 다음에 육십은 몇인 거야?
십,
이렇게 되죠. 근데 내가 이런 편차가 결론적으로는 이 평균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보여주는 얘긴 하잖아요. 근데 이걸 하나의 수치로 나타내려고 하니까 더하면 몇이 나와?
네. 영,
영.
항상 영 나와. 편차는. 그래서 그냥 편차를 평균 낼 수는 없는 거야. 어쨌든 편차를 어느 정도 평균을 내보면은 분산을 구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입만 합이 맨날 첫날 영이라고. 그래서 뭘 하냐면 뭐 하는 거야? 제곱을 하는 거야. 제곱을 하는 거야. 자, 얘 제곱하면 몇이죠?
백,
백이지. 얘 몇이야?
영.
영이지. 이거 뭐야?
영,
이 백이라는 것도 어쨌든 간에 이게 음양 따지지 말고 못했니 잘했니 따지지 말고 얘도 어쨌든 평균에서 백만큼 멀리 있는 거죠. 얘도 백만큼 멀리 있는 거죠. 이것도 분산 나타내는 거라고. 이해갔어? 그럼 이 편차의 제곱을 평균 내버리는 거야. 그게 뭐라고? 분산이야. 이해갔어? 분산 누가 만들었다고?
영,
어, 외우면 돼요. 자, 그럼 백, 영, 백을 평균 내볼게. 이백을 뭘로 나누면 돼? 이게 분산 값이야. 이 집단의 분산은 삼분의 이백이에요. 삼분의 이백. 그럼 우리 표준 편차는 뭐라 배웠어? 루트?
그거.
다 까먹었네.
루트.
배웠어요?
루트 분산.
중학교 때. 루트 분산이 표준 편차야. 이 분산을 루트를 씌워버리면은 조금 더 작아지잖아. 내가 편차를 제곱했기 때문에 값이 굉장히 커져 있을 거거든요.
어?
네.
맞지, 지인아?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작게 보기 위해서 그냥 루트를 씌우는 거야. 표준 편차는. 그냥 분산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표준 편차는 루트 몇인 거야? 삼분의
이백.
네.
이백이라면 돼요. 이 집단에서는. 됐어? 그러면은 분산 값이 얘보다 얘가 얘가 작게 얘가 작게 분산이 얘가 작아야 되죠. 얘가 오히려 이거 뭐냐, 이 평균에서 밀집돼 있잖아. 자, 크게 나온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네.
얘 편차 몇이야? 현재평이니까 편차 몇이야?
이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 얘는?
영.
이십. 아, 영.
왜?
아니, 칠십 하는 줄 알았어. 여기서 잘 안 보였어.
오케이, 이건 뭐야?
이십.
이거죠. 얘는 지금 더하면 빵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뭐 한다고?
제곱.
제곱하는 거야. 제곱하면 몇이야?
사백.
어, 사백. 얘 몇이야?
영.
영. 얘 몇이야?
사백.
사백인 거야. 이걸 평균 내면 이제 빵 안 나오죠?
네.
몇 분의 몇인데?
팔백 분의
삼분의 팔.
팔백.
삼분의
쟤는 이거부터 말하는 거야 그냥. 이게 있더라. 삼분의 팔백이 나오죠? 그럼 얘보다 크게 나와 안 나와?
커요.
어, 그러면은 집단 비교가 되는 거예요. 아, 평균은 같지만 이 집단은 좀 밀집돼 있고 얘는 조금 더 퍼져 있는 집단이네 라고 비교가 가능한 거예요. 이해갔어? 그럼 얘 표준 편차는 몇인 거야? 루트 삼분의 팔백 이렇게 되는 건 거죠.
두, 삼.
이거 이해가? 자, 근데 이건 우리가 중학교 때 했어요. 주구장창. 그럼 그걸 굳이 다시 불러온 이유는 다른 걸 해보겠다는 거야. 봐봐. 방금 우리가 확률분포를 배웠죠? 그 확률분포표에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분산 방법이 있어요. 그걸 지금 증명할 건데 꽤 길어. 절대 자지 마라. 알았지? 잘 봐라.
두렵다. 잠.
아니, 졸다.
보고 있지? 자, 보세요.
음,
내가 그러면 앞에서 배웠던 그 기호들로 분산을 표현해 볼게. 분산은 이게 어, 분산이 아니라 영어로 variance예요.
문사.
Variance. 그냥 분산이라 해 그냥. 분산이라서 V인 거야. 분산. 어. 분산은 자, 내가 누가 만들었다고?
편재평.
현재평이야. 평균 우리가 expectation이라 쓰기로 했잖아요. 근데 편차는 뭐냐면, 자, 편차 어째 구해? 쌤이 아까 뭐 뭐 썼지?
변량.
어, 어, 변평이야. 똥편. 변평. 변량이라는 게 x값이죠, x값. 평균은 쌤이 m이라 했지, m.
네.
맞지, 맞지? 그럼 내가 뭐라 쓸 수 있냐면 여기다가 x 마이너스 m의 편차의 뭐야?
제곱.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잖아. 그럼 쌤이 이렇게 써도 이해할 수 있겠나? 분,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인 거야.
이거 쓸 수 있어야 돼. 할 수 있겠지? 자, 지금부터 이 뒤에 나올 또 다른 식을 지금 유도를 할 건데 잘 들어요. 잘 들어요. 내가 특강 때 이거 지금 자, 잘 봐. 이거 전개시켜보자. 우리 심심한데.
심심.
음.
네네네네네.
아, 그 표정. 이렇게 할게. 봐봐. 여기 x가 있어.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따다다. 뭐라 쓰겠노? 내가 x? n이라 쓰겠죠?
N. 따다다.
더.
여기 쌤이 피 일, 피 이, 피 삼, 따다다 뭐라 쓰겠노?
따다다. P N 일.
이 몇이야? 일. 자, 이까지 썼어. 요걸로 평균 내볼게. 왜냐면 난 평균 구할 수 있는 계산의 혁신을 발견했거든. 이거 곱하고 더하고 이거 곱하고 더하고 이거 곱하고 더하고 하면 된단 말이야.
와.
그걸 이용하자고. 그럼 x 마이너스 m. 그럼 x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내보고 하란 얘기죠.
네.
얘의 평균이니까.
뭐라고요?
그럼 봐라. 여기서 뭐가 되냐면 엑스 일 빼기 m의 제곱 이렇게 되죠.
네.
길다 했다. 잘 들어. 다음 여기는 엑스 이 마이너스 m의 제곱 되죠. 듣고 있지?
네.
이거 뭐야 이거? 엑스 삼 빼기 m의 제곱 되고 여기는 엑스 엔 빼기 m의 제곱 된다 이거 맞지? 평균 구해야 되지 평균. 그럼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해서 다 더하면 된다는 얘기야. 해볼게. 굳이 하는 이유가 있다. 자, 이거 내 곱하자. 지금 뭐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냐면 얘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맞잖아. 써볼게. 봐봐. 잘 봐. 어차피 너희 보고 안 시킬 거니까. 피 원 더하기 그다음 뭐게?
피 투.
엑스 이 마이너스 m의 제곱에 피 투 되죠. 제발 좀 봐줄래? 그 다음에 엑스 삼 마이너스 m의 제곱에 피 쓰리 되죠. 따따따 가겠죠. 뭐야? 엑스엔 마이너스 m의 제곱에 p의 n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해봐서 그냥 심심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봤어. 근데 대박인 게 나온 거야. 이제 한번 유도해보자. 자, 얘는 정리하면 뭐죠?
X
엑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빼기
E X
엑스 원 더하기 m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N
보고 있지 잘?
네.
맞지 맞지 맞지? 그럼 여기도 엑스 원의 제곱, 여기도 엑스 투의 제곱, 엑스 쓰리의 제곱이 다 나왔을 거란 말이야. 맞아? 자, 자, 제발 봐라. 그럼 쌤이 이 엑스 원 제곱이랑 피 원을 곱해서 이렇게 써도 돼? 지금 분배하는 중이에요. 얘랑 얘랑 곱한 게 일단 항이 나와야 되겠지. 이 분배했어. 제발 봐라! 보이지? 그다음 얘도 엑스 투의 제곱이랑 피 투가 곱해진 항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지금 잘 따라오고 있나? 제발 집중해. 한 번만 보고 끝내. 너무 쉬운데 설명만 어려운 거야.
제발 한번 딱 집중해라. 자, 그 다음에 <laughs> 엑스 삼의 제곱에 피 삼이죠. 한 번 들으면 되고 두 번 듣게 하지 말겠죠. 내가 두 번 말해야 되잖아.
아.
엑스 사의 제곱 곱하기 피 사죠. 그 따따따 간다고. 따따따 갔죠. 따따따. 엑스의 n 제곱에 p의 n까지 딱 마무리가 됐어. 지금 제곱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합쳐보가 이쁘게. 그럼 남은 애들이 얘네도 n개 있고 얘네도 같이 n개가 남아있죠. 자, 그것도 좀 정리해볼게. 잘 봐라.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이 엠으로 이렇게 묶을게 그러면. 됐어. 그 다음에 엑스 원이란 건 피 원 이렇게 곱해져서 안에 하나 있겠지. 잘 따라오고 있나? 한 번만 들으면 된다고. 그럼 또 여기는 뭐가 있어? 여기 있겠어. 엑스 투, 피 투가 있겠죠. 그럼 이건 귀찮게 따다다 쓰게. 엑스엔 이까지 찍히나?
네.
봐라고, 적어봐라고.
에.
오케이, 고마워.
바이.
자, 그 다음 마지막 남은 게 m제곱 피 원, m제곱 피 투, m제곱 피 쓰리들이죠. 내가 그것도 m제곱으로 묶고 m제곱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피 원, 피 투, 따따따, 피엔이겠지. 한 번만 들으면 된다. 이까지 됐나? 자, 끝났어. 이까지 잘 들은 거 맞죠, 너희?
네.
이게 몇이야?
일.
일.
일이죠. 피 원, 피 투, 뚜루루, 피엔은 일이잖아. 이거 일이네? 그럼 쌤이 이렇게 지워도 돼?
오.
얘만 남았네?
네.
어, 신기한 거야. 왜 사라지지? 나 이때까지 편재평 말고 살아왔는데? 맞지, 맞지? 그 다음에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엑스엔, 피엔은 뭘 얘기하는 거게, 이거?
또 곱한 거.
어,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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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그거!
네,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뭐예요?
분산.
뭐?
평균.
평균.
평균이잖아.
오케이.
이거 평균인 게 보여요?
네.
이거 이거 곱하고 더하고 이거 이거 곱하고 더하고 이거 이거 곱하고 더해서 이거 이거 곱해서 더해가지고 <laughs> 평균이 나온댔잖아. 이게 뭐라고?
평균.
평균.
그럼 쌤이 M이라 써도 상관없어?
네.
뭐았다며?
왜요? M이 뭐예요? 아, 평균.
혼낼 뻔했어.
그럼 이 엠에 뭐가 돼?
제곱.
이까지 줄여진 거죠. 자, 그럼 어디까지 된 건지 잘 봐.
오.
와, 대박. 와, 대박. 엑스 원 제곱 피 원 더하기 엑스 투 제곱 피 투, 아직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엑스엔 제곱 피엔까지 되고 뒤에는 몇 엠 제곱인 거야? 마이너스 엠 제곱으로 겁나 줄여진 거야. 편재평이! 맞지? 맞지 맞지? 자, 얘는 뭐의 평균이게? 변수를 뭐로 본 거의 평균이게?
X 제곱.
와, 이거 잘 보는데요? 내가 여기서 확률 변수를 전체 제곱을 시켰어. 그럼 얘가 뭐가 돼? 엑스 원 제곱, 엑스 투 제곱, 엑스 쓰리 제곱, 쭈루루 엑스엔의 제곱 되겠지? 이 식 자체가 이거 두 개 곱해서 더하고 곱해서 더하고 곱해서 더하고 곱해서 더한다는 얘기죠. 그 말은 이 변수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네.
네.
잘 들었나?
네.
좀 끝난 거야 이제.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평균이다. 확률 변수를 전체 제곱시킨 것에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가 나? 그다음 뒤에는 이렇게 평균이라고 적혀져 있었죠. 그것도 기대값으로 일치하게 만들면은 전체 이엑스의 뭐지 이거? 이엑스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쓰는 건 거야. 그래서 우린 이걸 뭐라고 외울 거냐? 재평, 평제. 편재평보다 이게 훨씬 중요해요. 지금부터 따라해. 재평, 평제. 다시 재평, 평제.
이게 그렇게 없이 해야 돼요?
뭐?
아니 아니.
뭐랬었니? 재평 다 같이 하라고.
대평. 대평.
평제. 이해가 나? 재평평제야. 분산은 재평평제야. 편재평의 시대는 갔어. 알겠나?
아직 아직 안 끝났는데.
분 뭐래 저게?
편재평 시대 안 끝났는데.
분산은 끝났어. 분산의 새로운 시대가 온 거야. 뭐라고?
재평
재평평제야. 재평평제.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알겠나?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인 거야. 이거 하면은 확률 분포에서 바로 분산이 구해져요. 이거 이해갔어? 오케이. 표준편차는 뭐 분산 찌꺼기죠. 분산 구하고 루트 씌우면 이제 끝나는 거잖아. 이해갔어? 자, 구하러 가볼게. 문제 쭉 내려봐.
편재평
이게 지금 이 설명만 뒤따로 해야지. 그냥 쭉 내려.
편재평
문제는 얼마나 쉽냐면, 자, 방금 우리 풀었던 거 이거 보자 다시.
쌤, 그 있잖아요.
왜? 뭐?
재평 평제가 분산이죠.
응.
편재평은요?
분산.
아, 똑같은 거예요?
분산이
아, 똑같은 거예요?
니 뭘 들었어?
아니, 들어 계속.
이게 편재평이잖아.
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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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네, 네.
이게 내가 풀어보니까 뭐랑 똑같아졌냐면 재평평제가 된 거야.
아, 재평 평제.
똑같다니까?
네.
이거 이해갔어? 자, 그럼 이제 분산 구해볼게.
네.
분산을 이제 이렇게 안 구할 거야. 왜냐면 얘 구하려면 좀 또 빼 쌓고 제곱도 시켜 쌓고 또 곱해 쌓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건 내가 아, 앞에서 이미 구해놨을 거예요. 뭐래? 아까 뭐였지? 뭐였더라?
네?
보면 되지 뭐 다시. 자, 곱해요. 몇이죠? 평균 구해봅시다.
뭐라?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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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였어? 오케이. 자, 사였어, 사. 그럼 나 이것만 구하면 끝나는 얘기잖아. 이게 훨씬 간단하고 쉽고 편리하다고. 알겠나?
네.
자, 뭐만 쉬우면 되냐면 확률 변수만 제곱시켜서 평균만 구해주면 돼요. 얘 제곱하면 뭐죠? 얘 몇이죠?
영.
얘 몇이죠?
오.
삼십육.
이게 뭔데나? 몇이죠?
칠십이.
어, 할 수 있잖아, 맞지 우리? 자, 평균 구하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갖고 더하면 된다고. 드륵드륵. 곱하면 뭐야? 드륵 뭐죠?
영.
드륵?
이분의 삼.
드륵?
십이.
뭐야? 뭐라고? 이십팔? 이십칠이가 나 모른다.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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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산 아니야?
이십칠.
맞겠지? 그래 그래. 이 몇인데 그래가지고
이십칠.
뭐가 더해서 이십칠.
이십이제.
아니, 답이
왜요? 이십칠. 이십칠.
아, 맞네 맞네. 그럼 봐봐, 분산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은 방금 구한 게 제곱의 평균이죠. 제평 이십칠. 얘가 나 평제 평균 제곱해봐 뭐야?
십육.
이거라고. 이거 얼마나 간단해. 원래 어떻게 된 줄 아나? 여기서 사 빼고 마이너스 사, 사 빼고 마이너스 일, 사 빼고 이, 사 빼고 오. 제곱도 시켜가지고 또 곱하고 더하고 해야 된다고. 몇이야?
십일.
십일이라고?
네.
십일인 거야. 이게 뭔 거야? 루트 십일인 거야. 아, 이건 얘기 안 해줬죠?
제
다시 올려봐. 자, 표준편차 저게 무슨 모양이냐면요.
수류탄.
표준편차 자체가 영어로 standard deviation이에요.
오.
그래서 계속 올려줄래?
졸.
<laughs>
계속 올려줘요.
더 올려주고.
졸.
그러면은 standard S로 시작하는 단어죠. 그게 그리스어 우리가 우리가 합의 기호로 쓰고 있던은 시그마가 대문자야. 이게 그리스어에서, 그리스어에서 S를 담당하는 거예요. 그럼 얘의 소문자일 때가 이 시그마야, 시그마. 그럼 똑같이 있는 거지, 시그마라고.
이거 뭐야?
이쁘지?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이상하게 그리지 마.
아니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꼬리를 내야 되는